이걸로 여기 가리면 깔끔하겠다.
에이구, 놀고 먹으려고 휴학했어? 이거 빨래나 좀 개. 생산적인 일을 해, 생산적인 일.
학교를 휴학하고 집에서 쉬면서 시간을 보내는 때였어. 어? 여기서 일하면 피자도 먹고 돈도 벌고 이거 완전 꿀인데?
아이고, 빨리 안 개?
네, 갭니다 개요 어마마마. 피자도 먹고 돈도 벌어서 꿀이라고 생각했던 알바인데 생각지도 못한 일이 벌어졌어. 첫 출근 날이었지.
어? 하영이었구나.
안녕하세요.
어때 우리 매장?
엄청 깨끗한데요?
OER 평가라고 본사에서 청결 점검하거든. 그래가지고 항상 깨끗해.
어쩐지.
오늘 처음이라서 배울 게 많을 거야. 잠깐만. 영훈아!
네?
같이 일하는 친구가 완전 내 스타일인 거야.
오늘 처음 온 친구인데 네가 전담해가지고 교육 좀 부탁할게.
네네.
여기는 우리 매장 캡틴인 여운이야. 이번에 우수인재로 뽑혀서 일도 잘하고 배울 점도 많을 거야.
네.
자, 이거 나 주고 좀 부탁 좀 할게.
네.
게다가 그 친구가 알려준다 하니 이건 거의 운명이었지.
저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아, 저 23살이요.
그럼 말 편하게 해도 되죠?
아, 네네, 그럼요.
순서대로 알려줄게. 이쪽으로 와.
네. 사실 나는 좋아하는 사람 앞에선 순한 양이 돼버려.
가장 기본인데 가장 중요한 피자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줄게.
네.
일단 이렇게 도우를 잘 늘리는 게 중요해. 그리고 그 위에 소스를 붓고 그 위에 각자 종류에 맞는 토핑들을 얹으면 돼.
아, 생각보다 간단하네요.
뭐 처음에만 어렵지 노력하면 다 할 수 있어.
네. 진지하게 알려주는 모습도 멋있더라고.
여기는 이제 완성된 피자를 굽는 곳이야. 그리고 항상 안전을 유하는 곳이어서
이렇게 옆에서 친절하게 알려주는데 얼마나 떨리는지 더욱더 순한 양이 될 수밖에 없더라고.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오븐기 온도
오빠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23.
네? 오빠 아니었어요?
오빠라고 한 적 없는데 그냥 동갑이라 말 편하게 한 건데.
아...
내일 보자.
진지한 줄만 알았는데 장난도 잘 치는 성격이었어. 그렇게 교육한다고 며칠 동안 계속 붙어 있었어.
월드 와이드 랠리. 이게 무슨 행사랬지?
아, 그게 뭐였더라?
헷갈리네. 그리고 알면서 모르는 척했지. 같이 오래 있고 싶어서.
마지막이야. 2년에 한 번씩 세계 도미노인들이 모이는 행사. 우수사원도 뽑히고 피자 빨리 만들기 대회도 열리고.
아, 맞다. 아, 이제야 기억이 나네.
까먹지 마. 너 앞치마 끈이 좀 해졌는데?
응? 뭐 이 정도면 괜찮은데.
괜찮긴 해. 잠깐만 기다려봐. 이걸로 여기 가리면 깔끔하겠다. 됐다. 깔끔하네. 나 오늘 일 있어서 먼저 간다.
어, 고마워. 은근히 챙겨주는 모습도 좋았어. 근데 언제부턴가 려운이가 안 보이는 거야.
하영아, 너 요즘 무슨 일 있어? 표정이 너무 어둡다.
아, 아닌데. 아, 매니저님.
응?
혹시 려운이 그만뒀어요?
아, 여운이? 여운이 중요한 일 있어가지고 더 이상 못 나온다고 알고 있거든?
아,
어? 너 여운이 때문에 표정 어두웠구나?
아니요, 무슨.
맞는 것 같은데.
전화 왔다. 네, 안녕하십니까. 도미노피자 육삼존입니다. 말도 없이 가버린 려운이가 너무 미웠어. 꽃핀 하나 남겨놓고. 그렇게 시간이 흘렀고 그날 밤 마감할 때 일이었지.
아직 잘 달고 다니네?
야, 너 뭐야?
잘 지냈어? 오랜만이다.
말도 없이 이거 하나 달랑 남겨두고 그렇게 그만두는 거 진짜 아니지 않아? 최소한의 인사라도 하고 가야.
누가 너 그만뒀대?
어? 관둔 거 아니었어?
이거 다느라 좀 바빴지.
뭐야?
이번엔 정직원 될 기회가 생겨서 한번 열심히 노력해봤어.
그럼 관둔 게 아니고 그거 준비했었던 거야?
응, 며칠간 본사로 출퇴근했어. 근데 너 화내는 거 보니까 나 보고 싶었구나.
어, 야, 아니거든? 하나도 안 보고 싶었거든? 참.
아닌 것 같은데. 아, 맞다. 자, 이거 받아.
뭐야, 이게?
합격도 했고 말하던 간 것도 미안하기도 하고 그래서.
치. 고마워. 보고 싶었어.
나도 보고 싶었어. 매니저님은?
여운아.
응?
너 앞에선 순한 양이 되었던 내가 진심으로 그렇게 태어나 처음으로 좋아해. 용기 내어 고백했어.
사랑이 온다, 사랑이 온다, 사랑이 온다. 그대가 온다, 내 마음으로 온다. 그대가 온다,
하영아, 부점장 봤니?
저 식자재 준비하느라 못 봤는데.
하영이 안 보면 누가 봐?
에이, 왜 그래요, 매니저님.
에휴.
매니저님 저 찾으셨어요?
그날 밤 내 진심이 잘 전달되어 우리는 지금도 이쁘게 만나고 있어.
이토록 눈이 부신 하늘을 날고 가려진 나의 두 눈은 그대의 사랑을 만나 이토록.